정비례 관계 y는 에이엑스의 그래프를 이용하여 도형의 넓이를 한번 구해보겠습니다. 자, 주어진 그림에서 삼각형의 넓이를 한번 구해볼게요. 주어진 그래프는 y는 오분의 삼 엑스라는 정비례 그래프입니다. 자, 이 그래프 위에 점 P의 좌표의 x좌표 값이 지금 현재 십입니다. y좌표 값은 자, 여기다가 x 대신에 십을 대입하면 y는 오분의 삼 곱하기 십이니까 육이 나오네요. 네, y좌표 값이 육입니다. y좌표 값이 육이라는 건 피큐의 길이가 육이라는 얘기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십입니다. 자, 그래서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의 길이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니까 십 곱하기 육 나누기 이 해서 삼십이라고 구할 수 있겠네요. 자, 이런 방식으로 실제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확인 문제를 볼까요? 자, 다음 그림은 두 함수 y는 이분의 삼 엑스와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라는 그래프입니다. 그랬을 때 삼각형 에이오비의 넓이를 구하여라 라고 했네요. 자, 그러면 자, 이 점의 좌표의 x값이 사라는 걸 아니까 점 A의 좌표를 구할 수 있겠네요. 자, 여기다 사를 대입하면은 육이 나오네요. 사, 육. 마찬가지로 점 B의 좌표도 여기다 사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이라는 값이 나오네요. 자, 그러면 자, 삼각형 이 에이오비라는 삼각형에서 자, 이 부분을 밑변이라고 하고요. 이 부분을 높이라고 해서 삼각형의 넓이를 구하면 되겠네요. 자, 밑변의 길이는 y값에서 y값을 빼면 됩니다. 육에서 마이너스 이를 빼면 팔이네요. 밑변의 길이는 팔. 자, 여기는 x값의 차니까 사겠네요. 자, 그래서 밑변의 길이는 팔, 높이는 사, 나누기 이 하니까 넓이는 십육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